할 수 있을까? 그냥 티저 같은 거 올리지 말걸. 요즘 근데 피곤한 이유 일도 일이지만 영상 보셨으면 알겠지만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거 준비하느라고 조금 졸려요. <laughs> 생일 축하를 위해. <laughs> 아, 긴장돼요. 긴장돼. 얼마 안 남았잖아. 2주 남은 거잖아, 2주. 너무 일찍 일찍 티저 올렸나? <laughs> 한 일주일 전에 말했어야 되나? 달라. 아, 나 근데 잘할 수 있을까? 저 라이브로 노래를 불러본 지가 진짜 오래됐단 말이에요. 아, 나 맞아. 팔로워 70명 됐습니다. 30명만 채우면은 내가 목표했던 100에 다다를 수 있어. Yes. 노력한다. 노력해라 나. 화이팅해라 나. 미리 축하드립니다. 어째서? 나중에 28일날 축하해줘요. 28일까지 내가 근데 2주 정도 남았잖아요? 2주 동안 30명 채울 수 있을까? 못할 것 같은데. 목표가 뭐였냐면 나 혼자서 속으로만 정한 목표야. 1주년까지 100명 채우기. <laughs> 맞아, 100명 하니까 오늘 일하다가 유튜브를 봤는데 <laughs> 유튜브 구독자 100명 모으는 방법. 만 명까지 도달하는 것보다 100명까지 도달하는 게 정말 어렵대. 난 둘 다 어려울 것 같은데 뭐 하면서 막 봤다? 다 못 보고 끄긴 껐지만 이따 한번 봐야 되겠다. 아, 근데 맞아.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내가 라이브로 노래를 부른 게 진짜 옛날이란 말이지. 굉장히 걱정이야. 요즘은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. 근데 그 와중에 저는 라이브에 특화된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. 계속 연습을 해야 돼. 연습해도 못할 것 같고 그래. 나 약간 걱정돼, 얘들아. 내 생일 파티 와줄 거지? 나 약간 그 짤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생일 파티 아무도 안 와가지고 우는 짤. 이 짤 되는 거 아니야, 나? 2주밖에 안 남아서 나 지금 굉장히 괴로워. 내 생일 파티 약간 요런 느낌이야. 얘들아 놀러와 하고서 이렇게 켜놓으면 여러분들 쫌쫌따리 와가지고 생일 축하합니다. 열심히 와가지고 내가 차려놓은 거 듣고 먹고 가. <laughs> 어떤 분은 아까 보니까 유튜브가 잘 되시나 봐. 생방보다. 그래서 유튜브 영상 마지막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생방도 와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서 끝나는 영상도 봤는데 뭐든 잘 되고 계신 게 부럽더라. 좋겠다. 나도 하꼬로 뭔가 팔아먹어볼게. <laughs> 방송 1년이나 됐는데 하꼬. 어떡하지 얘들아. 나 오늘 영상 올리고 좀 후회했어. 할 수 있을까? 그냥 티저 같은 거 올리지 말걸. 아. 나 또 딸꾹질했어. <laughs> 뭐 하여튼 긴장된다.